안녕하세요, 타코 멍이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영상은 타란툴라 악마종들입니다. 악마종, 어, 과거에 악마종이라고 하면 그냥 무조건 일 순위가 타일랜드 블랙이었어요. 타일랜드 블랙이 옛날에 모 샵에서 제 사진을 흑백으로 약간 이제 어둡게 찍어서 악마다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많이 흘렀고, 그리고 이제 시각을 되게 다각적으로 이제 봐야 돼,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악마종들을 다시 한번 소개를 해보자 해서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악마종. 그러니까 악마종이는 무조건 이제 싸납다는 거, 싸납다는 게 일 차적으로 가장 많이 이제 이제 싸납다는 거를 틀을 잡아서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싸나운 거를 가장 크게 이제 잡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타란툴라를 키우면서 위험 요소 또는 무섭게 느껴지는 것들을 또 두 번째로 이제 삼아서 이번에 이제 제가 종들을 추려봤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위 킹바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측을 했을 거예요. 킹바분이 싸납다. 어, 확실히 싸나워요. 근데 이제 좀 강아지 같은 느낌이 있어. 이게 뭐냐면 뛰쳐 막 나와서 뭔가를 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냅니다. 제가 타란툴라를 키우면서 소리를 느꼈다는 거는 이제 뭐 블론디 골리앗 그리고 슬라웨시 블랙이 이렇게 있는데요. 걔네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좀 뭔가 이 기능적 도가나 아니면 다리를 비벼서 이렇게 소리를 내는, 위협적인 소리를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킹바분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울림처럼 소리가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포인트에 다리를 벌리면서 씩씩 소리를 냅니다. 그냥 싸나운 걸로는 봤을 때는 킹바분은 그냥 저 밑에 있는 순위권에도 안 드는 게 맞는데 소리가 무서운 소리를 낸다. 그래서 사운드 효과가 있다 라고 해서 삼 위로, 아니 사 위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삼 위! 삼 위는 타일랜드 블랙입니다. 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근데 타일랜드 블랙은 소리를 내는 것보다는 뭐 땅을 치고, 그리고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확실히. 그래서 다리 그 뚜껑을 열면은 다리를 거의 완전히 이제 엉덩이가 여기 있다고 치면 이제 보통 거미들은 이런 식으로, 응? 화를 내는데 얘는 막 이렇게 제껴져. 그래서 거기서 땅을 팡 치니까 빵! 빵 치는데, 음, 그 효과가 사육자들이 볼 때는 굉장히 위협적이죠. 근데 이게 약간 이제 고전이죠. 고전 타란툴라. 어, 이거보다 월등히 싸나운 게 또 있죠. 이건 이제 최근에 이천 년도 이제 십 년도 초반에 이제 슬라웨시 블랙이라고 들어오게 됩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일랜드 블랙보다는 월등히 더 싸나운 효과가 있어요. 이제 이 친구들도 다리를 제끼지만 all black body에 긴 다리, 그리고 큰 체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리를 또 내요.
찌지지직 찌지직 이런 소리를 내는데 타일랜드보다 그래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라고 해서 슬라웨시 블랙은 지금 이 위로. 그리고 일 위, 일 위는 사실 이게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찍으면 혼날 수도 있긴 한데 핑크풋 골리앗이라고 예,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타 골리앗보다 굉장히 예민해요. 그래서 뚜껑만 열면 이놈들이 다리를 들고 있어. 털을 털까 말까 하는 자세를. 근데 털을 뿌리는 순간 거의 뭐 엄청나게 간지럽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예민도가 골리앗 중에서도 최고. 어, 그리고 괴로운 털도 최고. 그리고 싸나운 것보다 막 뛰쳐나가고 막 이런 게 있어요. 이건 아마 핑크풋 키우시는 분들이 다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제일 무서운 기간이 있죠. 거의 한 뭐 유체라면은 뭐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그 기간이 있어요. 일주일 정도. 그리고 뭐 아성체는 삼 주에 한 번 찾아오는 그 탈피 기간입니다. 그때는 이제 열심히 이제 잡충, 잡충들을 제거를 해야 하기 때문에 털을 계속 뿌려요. 가루들을. 근데 그때는 진짜 뚜껑을 안 열어도 숨구멍으로만 날리는 그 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괴롭히기 때문에 일 등을 핑크풋 골리앗이라고 이야기를 해봅니다. 어, 진짜로. 그래서 일단은 일 등을 제가 핑크풋이라고 얘기했고요. 잠깐 짧게 이제 핑크풋 영상을 잠깐, 최고의 지금 일 등을 한 핑크풋이 지금 준비돼 있어. 그러니까 탈피 직후에 뚜껑만 열어봐라, 내가 털 털겠다 하는 수컷 완성체 한방전의 <laughs> 개체가 있을 테니까 잠시 일 위를 감상을 하면서 우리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예민해요. 아, 털 봐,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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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봤지, 털 터는 거 벌써부터 씨, 이놈 새끼 시, 시동 거는 거. 이 바, 어, 눈 따고 바닥에 있는 게 다 털이에요. 이거 흔들면 뭐? 어!
어,
봤죠? 악마잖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털 털어서.